안녕하세요. 저랑 우영이 형은 오늘부터 육십육 일이 남았는데요. 오늘은 저 참고로 어제 저녁에 머리 감아서 모자 쓴 거고요. 이틀 동안 감은 게 아니고 아무튼 예? 그냥 아무튼 그래가지고요. 어, 오늘은 엘맘이랑 사부님이랑 대화를 좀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제 일목표는 그겁니다. 하고 오늘 고객님한테 제에 대해 설명을 싹 다 해보고 오늘 주제 딱 세 개만 해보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모발 이식하면 오천 개 심, 심어요. 심으면 시원하세요? 제가 좀 많이 해드려서 스트레칭 좀 도와드려서 좀 풀려드리고 싶은데 조금만 있을게요 하고 말 한마디 건네줘도 이십오 분 내면 고객님은 나 방치한다는 생각 아니에요.
운동 많이 뛴다.
나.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육십오 일이 이제 남았는데 열두 시가 지나가지고 오늘은 오늘은 두피 교육 받고 이제 집에 와서 자보려고 합니다. 이제 네, 오늘 헬스를 가려고 했는데 오늘 헬스장이 오늘 닫아가지고 오늘 못 가고 내일 아침에 한번 가보도록 하고요. 내일은 강사 코스 때문에 다들 쉬는 날이셔가지고 오늘은 오늘은 어, 고객님이 한 분이 오셨는데 그 고객님 친동생분이 이제 미용을 하시겠다고 하셔서 자퇴를 하고 하고 싶어 하셔가지고 제가 좀 뭐 조언할 건 안 되시긴 하지만 그래도 좀 조언 아닌 조언 좀 해드리고 현실적인 조언 해드렸어요. 어, 만약에 진짜 농도 있는 시간을 보내려면 자퇴하고 진짜 농도 있는 시간 보내고 싶어 하는 거면 해피니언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고, 모든 친구들이 저처럼 또는 종원이 형처럼 저렇게 새벽까지도 계속 열심히 사는 청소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하고 저는 내일도 한번 잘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객한테 의도 많이 전달해드려서 고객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다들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항상 감사할 따름이에요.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